아이브는 스타쉽 소속의 6인조 다국적 걸그룹이다. 그룹명인 아이브는 I have의 축약형인 IVE에서 유래되었으며 우리가 가진 것들을 모두 당당히 보여드리겠다는 포부를 담았다. 인사말은 다음과 같다.
안녕하세요, 아이브입니다.
팬클럽의 명칭은 다이브, 유명인 중 다밍아웃을 한 사람은 배우 박정민, EXID 솔지, 이영지, 레드벨벳 조이 등이 있다. 일명 일러베, 일레븐, 러브 다이브, 애프터 라이크 3연타 대박을 터뜨리며 스타쉽뿐만 아니라 K-팝을 대표하는 걸그룹으로 자리매김하였다. 아이브는 데뷔곡 11으로 지상파 3사 음악방송 1위를 모두 달성한 역대 두 번째 걸그룹이다. 최초는 있지다. 데뷔 후 지금까지 총 37번의 음악방송 1위를 기록했다. 특히 애프터 라이크는 14관왕이라는 엄청난 성적을 거두었다. 평균 신장 169cm로 멤버 모두 키가 크고 비율이 뛰어난 모델돌이라고 불린다. 애프터스쿨, 나인뮤지스, 하이키에 이어 역대 걸그룹 중 평균 키가 네 번째로 크다. 안유진은 2003년생으로 올해 만 19살이다. MBTI는 ISTP다. 본인이 생각하는 자신의 성격은 외향적인 내향이라고 한다. 팀의 리더를 맡고 있다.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스타쉽에서 1년 4개월의 연습생 기간을 거쳤다. 이후 프로듀스 48에 참가하여 아이즈원으로 데뷔에 성공한다. 보컬, 댄스, 랩, 비주얼, 예능 등 다방면에서 뛰어난 능력치를 보여주며 올라운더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아이브의 최초이자 유일한 복면가왕 참가자로 2라운드까지 올라가는 쾌거를 이루었다. 그동안의 청량한 보컬 스타일과 다른 성숙한 창법을 통해 보컬 스타일에 대한 많은 고민과 성장을 보여주었다. 지구오락실에서 의외의 활약을 통해 인지도를 더욱 쌓고 있다. 가을은 2002년생으로 올해 만 20살로 아이브의 맏언니다. MBTI는 ISTJ다. 공식적인 포지션은 래퍼다. 팀 내 보컬 분량은 멤버들 중 가장 적은 편이지만 곡에 임팩트 있는 부분을 맡는 편이다. 2017년 4월 인천 청소년 댄스대회 예선장에서 캐스팅되어 스타쉽에 입사하게 되었다. 아이브의 웃음 제조기. 안 웃기는데 웃기기 전문으로 웃기려 하지 않아도 저절로 웃긴 상황이 생기는 타고난 웃으조다. 아이브 공식 팬카페를 통해 노래를 추천해준다. 플레이리스트와 함께 감성 넘치는 사진을 찍어 올려주기도 한다. 전 프로게이머이자 감독이었던 김가을과 동명이인인지라 의도치 않게 이름으로 연령대를 테스트할 만한 상황에 쓰이기도 한다. 레이는 2004년생으로 올해 만 18살이다. 일본 국적으로 나고야에서 태어났다. MBTI는 INFJ다. 활발하기보다는 은근히 조용한 성격으로 어렸을 땐 엄마 뒤에 항상 숨던 아이였다고 한다. 2018년 4월 일본에서 진행한 로엠 프렌즈 글로벌 오디션 인 재팬에 합격하여 스타쉽에 입사했다. 중학교 3학년 때부터 본격적으로 한국으로 들어와 연습생으로 생활했다고 한다. 독서광으로 친언니가 책 읽는 것을 엄청 좋아해서 초등학교 때부터 오만과 편견 같은 책을 많이 읽었다고 한다. 영화도 좋아하는데 만약 책이 원작인 영화가 있으면 항상 영화를 먼저 보고 책을 읽는다. 책을 읽는 것이 작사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말한다. 아재 개그를 진짜 좋아한다. 장원영은 2004년생으로 올해 만 18살이다. 173cm로 팀 내 최장신이다. 초등학교 6학년 때 3살 터울 언니의 중학교 졸업식에 갔다가 길거리 캐스팅으로 스타쉽 엔터테인먼트에 입사하여 1년 2개월 동안 연습생 기간을 보냈다. 프로듀스 48에 참가해 최종 우승, 이후 아이즈원의 센터로 2021년 4월까지 활동하였다. 팀 내에 구체적으로 명시된 포지션은 없지만 모두가 인정하는 아이브의 명실상부한 센터다. 현재까지 발매된 모든 타이틀곡과 수록곡 무대에서 오프닝과 엔딩 대형에서 센터를 맡고 있으며 단체 사진을 찍을 때의 공식 대형에서도 안유진과 함께 센터를 양분하고 있다. 멤버들도 원영에게 모태센터, 일명 모센이라 칭하며 사실상 센터임을 인정했으며 아이브 관련 기사의 원영을 상술하는 수식어 자체가 센터이다. 팀 내에서 애교가 가장 많은 것으로 유명하다. 본인에 의하면 태어났을 때부터 애교를 잘했다고 한다. 뛰어난 비주얼만큼 MC로서의 역량도 뛰어나다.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최초로 2년 연속 진행을 맡은 여성 MC이며 뮤직뱅크 은행장으로 성훈과 베스트 커플상을 수상하기도 했다. 리즈는 2004년생 올해 만 18살이다. 본명은 김지원, 제주도에서 태어났다. MBTI는 INFP다. 16살에 펩시 여름 공개 오디션을 통해 스타쉽에 입사하였다. 팀에서는 안유진과 함께 메인 보컬 역할을 맡고 있다. 음색 요정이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몽환적이고 맑은 보컬을 가지고 있다. 팬들 사이에서는 리즈 파트를 극락 파트라고 할 정도이다. 시스타 소유, 우주소녀 설아의 계보를 잇는 스타쉽 감성 보컬 라인이라는 평가. 부끄럼과 쑥스러움을 많이 탄다. 놀리면 3초 만에 얼굴이 빨개져 아이브의 토마토로 불리고 있다. 또한 긴장을 많이 하는 성격이라 데뷔 무대가 많이 떨렸다고 한다. 멤버들이 선정한 데뷔 첫날 가장 긴장을 많이 한 멤버로 뽑히기도 했다. 이서는 2007년생으로 올해 만 15살이다. 팀 내의 막내다. 본명은 이현서다. 예명인 이서는 본명에서 현을 뺀 작명이다. MBTI는 ENFP. 2021년 12월 17일 아이브가 뮤직뱅크에서 11으로 지상파 음악방송 첫 1위를 기록함과 동시에 대한민국 걸그룹 역사상 최연소 지상파 음악방송 1위를 기록해 246일 동안 해당 기록을 가지고 있었다. 이후 뉴진스가 뮤직뱅크 1위를 차지하면서 2008년 4월 21일생 혜인이 최연소 기록을 가지게 되었다. 초등학교 6학년 때 신세계백화점에서 음료수를 사려다가 스타쉽 엔터테인먼트의 이사에게 캐스팅되어 입사하였다. 굉장히 밝고 긍정적이다. 웃음이 많아 주변 사람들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많이 받는다고 하며 리더 안유진에 따르면 한번 웃음이 터지면 엄청 오래 간다고 한다. 스스로도 웃음 장벽이 낮다고 말한다. 한효주랑 뽀뽀를 했다. 어릴 적 어머니와 함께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러 나왔을 때 한효주를 발견하고 한효주의 팬이었던 어머니가 잠시 구경하던 중 한효주가 이서를 보고 너무 귀엽다며 뽀뽀를 해주었다. 놀라운 토요일에 출연한 이서는 신동엽 친딸과 초등학생 동창이라고 밝혔다. 신동엽은 그냥 편하게 신선배라고 불러라며 특유의 너스레를 떨었다.